안녕하세요, 유친놈의 개스메입니다. 듀얼 영상에서 누메론 덱 레시피를 알려주라는 댓글이 있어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메인 덱을 소개하고 액덱과 사이드 덱을 소개한 다음 실전에서 제가 사용하는 방식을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인 덱 소개입니다. 몬스터 스물두 장, 마법 열일곱 장, 함정 한 장에 총 사십 장 덱입니다. 메인 덱에서 왼쪽 첫 줄은 상대의 몬스터를 없애거나 효과를 쓰게 만들기 위한 카드들입니다. 금지된 일척과 블랙홀은 필드를 비우는 용도로 쓰이기에 채용했고, 패가 말렸을 때 시간과 패를 벌 수 있는 일시휴전도 있습니다. 파괴수 가다라는 중요하니 꼭 넣어주세요. 이유는 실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줄에는 중요한 누메론 카드군입니다. 네트워크를 서치하기 위해 월과 패스파인더, 테라포밍이 있습니다. 굳이 패스파인더를 넣은 이유는 효과가 무효되더라도 스스로 릴리스에 필드를 비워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줄은 마음 견제용 카드들입니다. 갤럭시 사이클론 넣은 이유는 측면이나 상대 지속 마음을 견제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패트랩 카드들입니다. 사이프레임 감마는 필드가 비어있는 누메론 덱 특징에 매우 잘 어울리는 카드라 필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마를 이용한 원턴킬도 실전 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트라 덱과 사이드 덱 소개입니다. 누메론 다이렉트를 두 개만 채용했기 때문에 누메론은 여덟 장 넣었고 네 마리로 소환 가능한 시유니아, 아스트람, 메가톤 게일을 채용했습니다. 오메가는 감마를 채용했기 때문에 넣어두었고, 구신루토스는 드래그마 견제용입니다. 지금 람다가 없는 이유는 실용성이 좀 떨어져서 사로스로 대체할 생각이기 때문에 넣지 않았습니다. 엑스트라 덱에 쓰기 좋은 후보로 룡영신과 누메론 드래곤을 이용한 공격력 뻥튀기 전개인데 엑스트라 덱의 스페이스가 모자라 보류했습니다. 에네아드를 채용한 이유는 실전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드는 요즘 메타에 맞춰져 있습니다. 트라이브리게이드, 썬드, 팬텀나이츠, 전내계 등 제외 전개를 위주로 하는 덱용으로 롱기누스를 넣었고, 엘드리치, 진룡, 마탄, 얼터가이스트 등 함정 덱에 취약하기 때문에 견제용으로 사이드를 좀 많이 넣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수와 팬텀나이츠, 갤럭시 등 엑시즈 전개 덱을 견제하기 위해 엑시즈 오버딜레이를 채용했습니다. 실전에서 다루는 팁입니다. 우선 누메론 덱의 약점입니다. 치명과 유령토끼, 니비루에 취약합니다. 새 카드를 막기 위해 말살의 지명자가 좋긴 하지만 패말림을 유발하기 때문에 저는 넣지 않았습니다. 대신 감마와 갤럭시 사이클론을 채용했습니다. 참고지만 니비루는 효과 발동 릴리스 소환이기 때문에 메가톤 게일은 필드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네트워크 감마 콤보입니다. 누메론 다이렉트는 효과 발동 후이기 때문에 거기에 체인 걸어서 소환할 경우 소환 카운트는 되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특수 소환할 수 있어 좋습니다.
발동의 체인. 이거 거기에 체인. 요. 아, 아, 더 겹칠걸. 육소재 할걸, 그냥. 까비.
자, 일,
삼. 이러면 딱 여섯 마리야 다 소환돼.
오케이 오케이. 쏘리 쏘리.
다 소환한 거지?
사천에 몇이냐?
안 끝나 여기서.
아, 안 끝나.
이걸 해야지 끝나.
메가톤 게?
음, 그래야 딱 끝나.
그래? 끝났네.
그래야 딱 레티가 아제우스를 늦게 사용했다면 게임의 양상은 달라졌을 거라 봅니다.
아, 까비.
두 번째로 가다라의 채용과 엔네아드 활용입니다. 가다라의 채용 이유는 트라이브리게이드를 정-, 견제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전개덱 상대로의 후턴 뚫기입니다.